첫 번째로 옷 만들기 프로세스를 설명드릴게요. 먼저 옷을 만들려면 원하는 디자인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디자인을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갖고 있는 옷이나 아니면 인스타, 그다음에 쇼핑몰 같은 데 돌아다니면서 예뻐 보이는 옷이나 그런 옷들의 디테일들을 잘 봐놨다가 그거를 그림으로 그려줍니다. 지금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프린세스 라인의 민소매 옷을 하나 그려봤어요. 자, 그런 다음에는 그 옷을 만들기 위해서 패턴화를 시켜야 되겠죠? 패턴을 그리는 게 보통 이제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패턴을 내가 원하는 디자인대로 만들어지도록 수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는 내가 그린 패턴을 만들 옷 위에 놓고 재단을 해주는데요. 재단을 할 때 중요한 부분은 시접이 생긴다는 거죠. 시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내가 원하는 패턴의 완성선은 대로만 자르게 되면 앞판과 뒷판 혹은 이렇게 쪼개진 판들을 연결시킬 때 바늘이 박힐 수 있는 자리가 없죠. 그래서 바늘이 서로 박힐 수 있도록 여유분으로 이제 주는 걸 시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접 같은 경우에는 필요에 따라서 0.5cm에서 많게는 4cm, 6cm까지도 시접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옷을 만드는 걸 재봉이라고 하죠. 보통은 미싱을 이용해서 혹은 오버로크를 이용해서 재봉을 해주고요. 시접 처리를 해주면 옷이 완성됩니다. 다음으로 꼭 필요한 준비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턴을 그릴 종이가 필요한데요. 저는 얇은 전지 묶음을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쓰고 있고요. 요즘은 부직포도 많이 이용하는 듯 합니다. 하지만 그리고 지우는 데는 종이가 제일 편하다는 거. 다음으로는 곡자가 꼭 필요한 자 중에 하나인데요. 곡자는 허리 라인, 엉덩이 라인, 밑단 등 옷 만들기에 꼭 필요한 자이므로 하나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이는 자는 방안자고요. 60cm고 가로로는 5cm 표시가 되어 있는 자고요.
지금 보이는 자처럼 얇게 휘어지는 자가 패턴을 그리고 수정하는데 편하기 때문에 이런 방안자를 하나 추천드립니다. 자를 사실 때는 잘 보고 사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인치가 있는 자가 있고 센치만 나와 있는 자가 있어요. 저는 주로 센치만 이용하기 때문에 센치 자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에는 S모드 자라고 하는 자인데요. 이 자는 주로 암홀이나 네크라인 등 큰 곡선을 그릴 때 많이 쓰는 자고요. 이거는 이제 예전에 쓰던 물방울 무늬 모양의 암홀자, 육자 모양의 암홀자를 변형해서 만든 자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있으면 웬만한 곡선이 커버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꼭 필요한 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줄자 보이시죠? 줄자는 일단 신체 치수를 재는데 꼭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줄자는 곡선의 길이를 잴 때도 유용하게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보이는 모양은 삼각 모양의 자는 축도자인데요. 주로 제가 설명을 할 때 이 축도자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큰 패턴의 그 패턴들을 작게 축도해서 그릴 수 있도록 작게 만들어진 자고요. 보통 4분의 1 축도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든 옷을 A4 용지에 어떻게 수정을 했는지를 기록을 해놓으면 나중에 찾아보기가 편하겠죠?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들도 나중에 정리를 할 때 축도자를 이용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자는 직각자인데요. 처음에 패턴이 크게 그릴 때 대부분 직각이나 아니면 이렇게 십자가 모양을 그려놓고 시작을 하는데 직각을 그리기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럴 때는 직각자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문구점 가시면 큰 직각자 말고 작은 사이즈의 직각이 있는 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구매하셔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필기구, 연필, 지우개는 패턴 그릴 때 당연히 필요하겠죠? 색이 있는 볼펜도 한두 개 갖고 있으면 안단이라던가 중요한 곳 표시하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원단에 그리는 필기구 초크가 반드시 필요한데요. 오른쪽에 보이는 게 가장 기본적인 초크이고요. 요즘에는 사인펜 모양의 수성펜이나 그다음에 샤프 형태의 초크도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 색연필 초크 같은 다양한 형태의 초크가 있으니까 필요에 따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패턴을 그릴 때 보통 더하기, 빼기, 나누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계산기가 필요합니다. 근데 요즘엔 핸드폰으로 다 하실 수 있으니까.
다음은 패턴 수정이 용이한 종이 테이프를 소개해 드리는데요. 마스킹 테이프라고도 해요. 종이 테이프는 일단 손으로 뜯어 쓰기가 편하고요. 다시 수정할 때 풀이나 일반 스카치 테이프보다 종이 손상이 덜하기 때문에 많이 이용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수정 후에 테이프 위쪽에 연필로도 그어지기 때문에 패턴 수정할 때 엄청 편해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엔 재봉 도구들인데요. 먼저 손바느질용 바늘과 실은, 재봉용 실은 당연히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실의 경우는 기본적인 몇 가지 색상의 실만 있으시면 웬만한 원단 커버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한 10개 정도의 실로 계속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바늘 같은 경우에 지금 보이시는 손바느질용 바늘 말고도 재봉용 바늘이 따로 있습니다. 가끔 바늘이 부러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구매를 하셔서 가지고 계시면 편해요. 그리고 재봉용 밑실을 감는 북이랑 밑실을 끼우는 북집이 필요한데요. 요즘에는 보통 재봉틀 사면 같이 딸려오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밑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 색깔마다 여러 개 감아놓고 쓰면 편하기 때문에 몇 개 있으면 좋고요. 북집 같은 경우에는 그 한 개만 사실 필요하기는 한데 가끔 고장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는 한 몇 개 사다 놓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버는 주로 미싱 노루발 교체할 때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요. 없으면 동전을 이용하세요. 노루발의 경우에는 그 종류가 굉장히 매우 다양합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노루발은 외노루발인데요. 다른 노루발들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데 외노루발 같은 경우에는 지퍼를 달 때 예쁘게 달기 위해선 꼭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 하나 정도는 꼭 필요합니다. 재봉틀이나 재봉에 관련한 영상은 제가 다음에 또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따로 찍을 예정이에요. 그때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다음으로 시침핀하고 핀봉이 필요한데요. 시침핀은 패턴을 그릴 때나 옷 고정할 때 계속 쓰이기 때문에 시침핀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런 시침핀을 안전하게 갖고 있으면서 유용하게 쓰기 위해서는 핀봉이 같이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시침핀의 경우에는 일반 문구점에서 파는 핀과는 좀 다른데요. 일단 시침핀은 두께가 더 얇아서 원단 손상이 적고요. 길이가 길기 때문에 고정하는데 아주 유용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문구점에서 파는 일반 핀은요, 녹이 슬어요. 그래서 원단에 녹이 묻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류용 시침핀을 이용해 주시고요.
그 시침핀의 경우에 머리에 구슬이 달린 것들이 있고 구슬이 없는 것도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구슬이 없는 핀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제 고정을 하고 미싱을 박을 때 가끔 이 구슬 부분이 미싱에 박히면 노루발이 위로 들어 올려지면서 그 박음선이 삐뚤빼뚤하게 박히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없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가위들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요. 일단 종이 자르는 가위, 일반 가위와 원단 자르는 가위가 필요합니다. 일반 가위로 원단을 자르면 잘리는 경우도 있지만 안 잘려서 굉장히 힘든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원단이 제대로 안 잘리면 이제 손상이 가기 때문에 안 좋고요. 그리고 스트레스를 엄청 받게 됩니다. 그래서 원단 가위는 필수로 구비가 돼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원단 가위의 경우 가격이 좀 나가죠. 그렇기 때문에 원단 외에 다른 것들, 특히 종이 같은 거를 절대 자르면 안 돼요. 손상이 금방 가거든요. 그리고 조심히 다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맨 끝에 쪽가위는 실 정리할 때 많이 이용하는 가위죠. 그 가운데 보이시는 파란 거 뜯게 니퍼라고 하는데요. 재봉을 하다 보면 초보뿐만 아니라 숙련자분들도 옷을 뜯는 경우가 부지기수예요. 주로 사실 면도칼을 많이 이용하기도 하는데 위험하기 때문에 니퍼를 꼭 구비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송곳이 있으면 좋은데요. 송곳은 이제 패턴 뜰 때요. 그 패턴에 안 보이는 다른 쪽 면에 구멍을 내서 위치를 잡는다던가 아니면 원단 같은 경우에 이제 살살 눌러서 다른 쪽 면에 같이 본을 뜰 때 많이 이용하고요. 재봉을 하는 경우에도 그 바늘 가까이까지 원단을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 손으로 하면 그 바늘에 찔릴 위험이 있어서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그럴 경우 이제 송곳을 손처럼 이용을 하는 거예요. 원단을 위에 눌러서 이용을 해줄 때 많이 이용합니다. 기타적으로 룰렛이랑 먹지를 같이 갖고 계시면 패턴을 옮길 때 굉장히 편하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재봉틀이랑 오버록이 되겠는데요. 일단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기계를 설명드릴게요. 제가 갖고 있는 미싱은 엘나에서 나온 7100 기종이고요. 가정용이라고는 볼 수 없는 이제 미싱입니다. 준공업용이라고 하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요. 일반 가정용보다는 힘이 좋아요. 그래서 일단 이 기계를 선택을 했고요. 대신 가정용에 있는 다른 기능들, 특히 오버록 같은 기능들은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오버록 기계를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공업용보다는 역시 힘이 좀 딸리고 속도도 좀 느리지만 그럭저럭 아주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가정용을 갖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반 가정용 미싱으로도 충분히 옷 만들기 가능하시니까 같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기타 이제 미싱을 박는 방법이라던가 조금 재봉에 관한 꿀팁은 제가 다음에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릴 예정이니까 다음에 또 많이 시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아주 아주 기본적인 용어들을 간단하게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설명드릴 용어들은 대부분 패턴을 그리면서 나오는 부분입니다. 예전에 패턴을 처음 그릴 때 대부분 설명을 드리기는 했었던 부분이에요. 치마를 먼저 보시면 WL waist line 허리선이라고 하죠. HL hip line 엉덩이선, 그 다음에 zip은 지퍼 표시를 하는 부분이고요. CFL은 center front line으로 앞 중심선, CBL은 center back line으로 뒷 중심선입니다. 치마 패턴을 그리는 방법은 동영상 8번 참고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각 라인은 재단 시에 같이 표시를 해주시고요. 박음질 할 때 그 라인을 딱 맞춰서 박으면 어긋나지 않게 예쁘게 박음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다트 표시인데요. 다트는 옷의 곡선과 입체를 표현해주기 위해 박음질을 해주는 부분이고요. 가운데 보시면 긴 화살표가 있는데요. 이 화살표는 식서 표시라고 하고 이 직선은 세로로 긴 방향을 얘기해 줍니다. 대부분의 원단은 가로와 세로실을 엮어서 만들잖아요. 그래서 보통 가로 방향으로는 조금 이렇게 늘어남이 있고 세로 방향으로는 잘 늘어나지 않는 속성이 있어요. 그래서 패턴을 원단에 올릴 때 세로 방향에 맞춰서 올릴 수 있도록 길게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 가끔 직서 방향이 아니라 대각선 방향인 바이어스 방향으로 옷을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직서 방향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 바지 패턴에서는 따로 보실 부분이 KL, knee line이라고 해서 무릎선이고요. 그 윗부분에 보시면 MP라고 해서 manipulation의 약자인데요. 이거는 이제 패턴을 접어서 그냥 하나로 그려주세요 라는 표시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빗금을 쳐놓고 MP라고 표시가 돼 있으면 그 부분은 패턴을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원 두 개가 겹쳐 있는 표시는 골선 표시라고 하고요. 골선 표시가 있는 부분은 원단이 접혀져 있는 부분에 패턴을 놔두고 그려주세요 라는 표시입니다. 바지 패턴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 13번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상의 패턴과 토로소 패턴을 그려보았는데요. 상의 패턴에 보시면 일단 용어가 많아 보이지만 그렇게 어려운 용어는 아닙니다. 일단 앞에서 나왔던 용어는 패스하고 BL bust line이라고 해서 가슴선, BP는 bust point라고 해서 가슴에 가장 튀어나온 부분을 얘기하고요. FNP는 front neck point, 앞목점, SNP는 shoulder neck point, 옆목점, SP는 shoulder point, 어깨점, 그 다음에 BNP는 back neck point, 뒷목점, AH는 armhole의 약자이고요. Armhole은 소매가 달리는 전체 부분을 얘기합니다. Armhole에 나와 있는 FN은 front notch, BN은 back notch고, notch라는 거는 원단과 원단을 연결할 때 딱 맞게 박음질이 될 수 있도록 중간중간 표시를 해서 맞추는 기능을 하고요. 시침핀으로 고정할 때 notch끼리 맞춰놓고 나머지 부분을 고정을 해주시면 편해요. 그래서 소매 패턴을 보시면 소매에도 똑같이 FN, BN이 있는데요. FN은 FN끼리, BN은 BN끼리 맞춰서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소매를 잠깐 더 보고 가면 EL은 elbow line인 팔꿈치 라인이고 SCH는 sleeve center high, 소매산이라고 부르는 여기 곡선진 부분을 얘기합니다. 소매 패턴은 동영상 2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상의 기본 패턴은 똑같이 식서 표시를 반드시 해주시면 되고요. 디자인에 따라서 골선 표시도 넣어주셨다 빼셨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의 기본 패턴은 영상 1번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옆에는 토로소 원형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1번 패턴을 엉덩이까지 늘려주고 허리에 다트를 잡아줘서 수정을 하는 패턴인데요. 이거를 기본으로 삼으셔도 되지만 저는 그냥 상의 기본을 가지고 수정을 해서 지금은 옷을 만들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상의 기본 패턴과 표현하는 용어가 똑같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원단의 겉면, 앞면, 그 다음에 안감과 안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원단을 보시면 당연히 이렇게 겉면이 있고 이렇게 안쪽 면이 있죠. 그래서 보통 이제 안감 없이 원단을 만들면 당연히 겉과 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안감과 안단입니다. 먼저 여기 보시면 여기 하늘 색깔 이 원단은 안감 원단인 거죠. 안감은 이렇게 겉에 쓰이는 원단이 아닌 좀 더 얇은 원단을 이용해서 안쪽에 천을 한 개 덧대어서 이용을 하는 걸 안감이라고 하죠. 그래서 보통 이 안감을 다는 이유는 보온성을 위해서 많이 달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렇게 디자인을 위해서 활용하기도 하며, 특수 이제 소재 같은 경우에는 흡습성 있죠. 땀을 잘 흡수해 준다거나 아니면 통기성, 통풍을 잘 시켜주는 그런 이제 특수 기능을 갖고 있는 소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안감을 쓰기도 하고요. 이제 아니면 이 본 원단의 안쪽 면이 너무 꺼끌꺼끌하다거나 까칠까칠하다거나 아니면 솜 같은 게 자꾸 묻어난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드러운 원단을 써서 안감을 써주기도 하죠. 그래서 이 안감은 대부분 많이 아실 거예요. 그쵸? 근데 이 안감이랑 여기 안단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앞면이고 이렇게 딱 뒤집었음에도 불구하고 겉면에 있는 원단이 그대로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안단입니다. 이 안단을 쓰는 이유는요, 만약에 이 안감을 여기 끝까지 이렇게 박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겉감하고 바로 연결을 했을 때 이 부분에 계속 이 하늘하늘한 하늘색 원단이 이렇게 계속 옷이 살짝만 스쳐도 비치겠죠. 여기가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안단을 이렇게 써서 예쁘게 이렇게 살짝 벗을 때 혹은 이렇게 살짝 날렸을 때도 이 부분이 깔끔하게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본원단을 그대로 사용하는 거를 안단이라고 합니다. 아마 영상에도 보면 이제 네크라인 부분에 특히 안단을 많이 사용해서 처리를 한 게 영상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참고하셔서 보시면 아, 안단을 다는 이유가 뭔지 아실 거예요. 이 안단의 개념과 안감의 개념을 혼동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제 막 옷 만들기를 시작하는 분들을 위한 기초적인 설명을 진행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재봉과 재단 시에 조금 더 작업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 저만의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꿀팁 예정이니까 꼭 다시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혹시 질문사항 있으시면 댓글 꼭 남겨주세요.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